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전자접촉기 보통 3극이잖아요. 근데 4극짜리가 있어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이 4극 전자접촉기가 있다면 지금 당장 철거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전자접촉기 보통 3극 많이 쓰죠. 근데 4극도 있더라고요. 그럼 2극짜리는 없냐? 2극은 없어요. 그냥 3극짜리에 RN 꽂아가지고 2극으로 쓰시면 되고요. 4극은 그럼 왜 쓰면 안 될까? 그거 하기 전에 일단 요거 한번 보죠. 전에 이거 많이 했었죠? 그 기사시험에 중성선에 휴즈를 넣지 않는 이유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 이유가 단상 3선식인 경우에 평상시에는 110V가 걸리는데 만약에 여기가 중성선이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R상과 S상이 부하가 다르면, 부하 걸리는 게 다르면 부하가 적은 쪽, 그러니까 저항이 큰 쪽이죠. 그쪽이 전압이 더 높게 걸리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등이 3개 1개가 걸렸다. 그러면은 전압은 1대 3이 걸려서 여기가 55V, 165V가 걸려요. 중성선이 끊어지면. 그래서 이제 중성선에 휴즈를 쓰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고, 이게 3상 4선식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죠. 평상시에 R, N, S, N이 220 걸리다가 만약에 중성선이 끊어졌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여기 부하가 걸린 게 달라요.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전체의 380V에 1대 3이 걸려요. 그러면 95V, 285V 걸리는 거죠. 그래서 부하가 적은 쪽이 전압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LED가 뻥뻥 나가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게 지금 일괄소등 스위치예요. 여러 번 했었죠. 요 위쪽은 이제 콘센트 전원이고 밑에가 이제 전등 전원인데, 전등 전원 앞에 전자접촉기를 달아서 이 전자접촉기를 끄면 그 층에 있는 전등은 다 꺼지는 거죠. 일괄소등 스위치에서 이렇게 발주가 나갔어요. 전자접촉기를 보면 요게 4개가 관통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4P가 제작돼서 왔어요. 근데 사실 요거까지는 뭐 유심히 안 봤는데 이렇게 납품이 됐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 어느 날 갑자기 그 층에 등이 뭐 한 몇 개가 뻥뻥 하면서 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사업체를 불렀나 봐요. N상이 안 붙어서, 일시적으로 안 붙어서 전등이 나간 것 같습니다 해놓고 이걸 이게 직결시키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분전반 납품한 업체가 와가지고 한번 봤죠. 봤는데 당연히 이상이 없죠. 왜 안 붙어요 갑자기 이게. 분전반 제작업체는 이거 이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 만약에 전등이 이렇게 지금 여기는 스페하고 이쪽이 3개가 물려 있는데 그 나간 등이 이 같은 회로의 전등이었는지 그거까지 좀 확인이 됐었으면 좋았는데, 그리고 같은 회로에 LED가 나갔고 그 회로의 부하가 좀 적었었는지 그것까지 좀 조사가 됐으면 좋았는데, 그렇게 되면 거의 정확하죠. 왜냐면 같은 회로의 전등이고 부하가 적었다 그러면 딱 이 상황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까지는 조사가 안 됐나 봐요. 그래서 뭐 어떻게 AS를 처리했는지 뭐 어떻게 처리했는지 모르겠는데 제 현장은 아니어서. 그러면 차라리 3P를 썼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건 이제 다른 현장인데 다른 현장 도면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3P를 설치해서 납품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게 3P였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 유심히는 안 봤는데, 그리고 4P가 있는 거 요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3P 그냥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지금 현재로는 이제 여기 다른 층에도 이렇게 그냥 직결을 시켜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N상이 끊어졌다는 둥 이런 얘기는 안 하겠죠. 그리고 뭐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잖아요. 아니 그래도 근데 그렇게 말하면 뭐 배선용 차단기 다 4P인데 이거 그러면은 이것도 잘못 쓴 거 아니냐, 3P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 요거 N상 이거 차단기 끄면 어떻게 돼요? 끊어져요, 안 끊어져요? 여기는 요것만 끊어질 것 같죠? 요 RST만. 근데 끊어져요. 이거 N상까지 끊어져요. 그래서 아니 그럼 배선 차단기도 다 3P를 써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냥 4P 쓰시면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자접촉기 같은 경우에는 굳이 4P를 쓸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우리 MCC 보면 이제 다 3P잖아요, 전자접촉기가. 근데 3P도 그 중에 뭐 하나가 접점이 안 붙을 수도 있죠, 오래 쓰면. 근데 그런 경우도 못 봤거든요, 저는. 그래서 전자접촉기가 뭐 안 붙는다 이런 경우는 뭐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뭐 굳이 가격도 비싸고 또 시비거리 안 생기게 그냥 3P를 쓰는 게 어떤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분전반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경우는 없지만 배전반 같은 경우에는 안전공사 뭐 검사 받을 때나 점검할 때 분기 차단기를 다 끄고 그 다음에 ACB를 끄잖아요. 그리고 킬 때도 ACB 키고 그 다음에 전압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정상 전압이 나오면 이제 분기 차단기를 올리는데, 그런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또 이렇게 하기 또 귀찮죠. 그냥 이거 언제 분기 차단기 끄고 이러고 있어요. 그냥 ACB 껐다 키는 거지. 그래서 그냥 전자접촉기는 3P를 쓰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